네, 조우성 변호사입니다. 아, 오늘은 협상을 하고 난 다음에 그 계약 이행 과정까지 성공을 하기 위한 아, 몇 가지 지켜야 될 원칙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이게 뭐냐면 어떤 협상 같은 걸 하죠. 협상을 하고 난 다음에 협상의 결과물이 뭐 계약으로 이어지고 그 계약에 따라서 또 이행이 이루어지는데, 협상 따로 계약 따로 이행 따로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협상은 잘했는데 정작 그 후속 작업이 잘 안 돼서 이게 파토가 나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제가 예전에 무슨 외국 잡지를 보는데 어, 살라쿠스 교수라는 사람이 쓴 그 협상 칼럼인데 그 이제 내용이 바로 이런 거였어요. 협상을 하고 난 다음에 이걸 계약으로 가고 최종 이행까지 갈 때 우리가 반드시 알아둬야 될 어, 여섯 가지 원칙인데 어, 제가 조금 응용해서 한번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협상은 하나의 이벤트가 아니고 일련의 과정이 합쳐진 것이다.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어, 협상의 결과물은 계약서인데 계약서에 서명함으로써 끝이 나는 것이 아니고 그때부터 이제 협상을 구체적으로 이행을 하기 위한 진정한 단계가 시작되는데, 따라서 협상이 이제 성공적으로 이행이 되려고 하면 협상 상대방과의 지속적인 관계 설정 유지가 중요합니다. 어, 이를 위해서 필요한 몇 가지 원칙이, 첫 번째, 계약서에 서명하기 전에 인간적인 관계를 형성하기 시작하라. 자, 아무래도 협상 당사자들은 계약서 조항 하나하나에 신경을 써야 되죠. 하지만 이 거래에 관한 이야기가 오고 가기 시작할 때부터 인간적인 관계를 위한 견실한 기반을 다지도록 노력할 필요가 있어요. 이 살라쿠스 교수는 미국의 경영 간부들에게 물어봤어요. 거래 성립의 목적이 계약 관계를 맺는 거냐, 안 그러면 일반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냐. 그랬더니 물론 설문 답변자 중에 거의 오십사 퍼센트가 탄탄한 계약 관계를 맺는 게 거래의 목적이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계약 관계를 뛰어넘어서 이 인간관계, 인간관계까지 형성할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접근을 해야만 성공적인 협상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비즈니스를 할 때, 아, 계약 관계를 맺어야지. 물론 그건 베이스인데 플러스, 어, 좀 더 뛰어넘는 일반적인 인간관계까지 내가 맺을 수 있겠다라는 가능성을 두고 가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고요. 두 번째, 관계 매니지먼트에 능한 사람을 협상장에 투입하라. 이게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요. 어, 비즈니스 관계를 시작하기 위해서는 전문 지식뿐만 아니고 이 사교적인 능력이 요구되죠. 우리 주위 사람들 보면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참 주는 것 없이 미운 사람이 있고, 반대로 아주 그 껄끄러운 상황도 잘 넘, 그 넘겨가는 그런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계약서 조항에만 매몰되지 않고 어떤 상대방과 교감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 협상장에 투입되는 것은 상당히 필요합니다. 때문에 어떤 뭐 제가 주로 쓰는 방법인데요. 협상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내용을 잘 아는 사람이 들어가야 되겠지만은 뭐 제 후배 변호사들하고 같이 협상을 들어가더라도 좀, 좀 유들유들하고 상황을 잘 반전시킬 수 있는 그런 사람이 꼭 들어가야 돼요. 안 그러면은 협상이 너무 퍽퍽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관계 매니지먼트에 능한 사람이 협상장에 투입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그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계약서 도장을 찍, 찍은 이후에는 계약을 이행하는 과정에도 협상가를 참여시키라. 이게 무슨 얘기냐. 보통 이 계약, 장기 계약을 한 경우에 계약의 도장을 딱 찍으면 그때부터 탄탄한 협력 관계가 계속 자동뻥으로 형성될 것이라 생각하기 쉬운데 안 그렇죠. 계약서 도장하고 이게 관계 설정은 좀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되게 서로 협상할 때는 아주 관계 매니지먼트에 능한 사람이 협상장에 들어가서 좋게 얘기를 하고 잘 푼다는 얘기죠. 도장을 찍었어. 근데 막상 계약을 진행할 때는 계약, 어, 실무자들이 붙어서 얘기할 때는 뭔가 까칠해지고 빡빡해지고, 어, 처음에 협상할 때 그런 부드러웠던 분위기에서 원칙을 따지게 되고 계약 조항을 따지고 그렇게 되면 결국 나중에 서로 간의 감정이 안 좋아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계약을 형성할 때에 협상장에 들어갔던 그 사람이 계약을 이행하는 과정에도 참여가 되어서 이 뭔가 브릿지 역할을 하는 것은 대단히 필요하다. 모든 거래는 다 그렇게 할 필요가 없겠지만 중요한 거래에는 그런 부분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도 중요한데요. 회사의 중심 인물들이 지속적으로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도록 하라. 많은 거래가 보면은 회사의 대표, 대빵들이 딱 참여해가지고, 어, 마무리가 되죠. 그리고 보통 보면 이 대표들은 서로 덕담도 주고받고 큰 틀에서 얘기를 잘하죠. 근데 이제 막상 계약이 들어가게 되고 실무단으로 내려오게 되고 막 까칠하게 얘기를 하기 시작하면 이게 틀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중요한 거래일 경우에는 계약이 성립된 후에도 대표들이 지속적으로 이 관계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것을 여러 형태로, 어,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교수님은 이 회사 대표들이 좀 주기적인 미팅을 계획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로 이것도 중요한데 회사의 개별 직원들에게 이 거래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 의미에 관해서 교육하라는 겁니다. 협상에 참여한 사람들은 아, 이 계약이 얼마나 중요하고 이게 얼마나 어렵게 이 딜이 이루어졌는가를 알죠. 그런데 실제 그 협상의 결과에 따라서 계약을 이행해야 되는 수많은 직원들이 과연 그 중요성을 그대로 똑같이 이해하고 있을까요? 느끼고 있을까요? 안 그래요. 왜냐? 협상은 멋지게 끝나고 나면 그 뒤치다꺼리는 이제 계약을 이행하는 쪽에서 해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는 사소한 오해나 비협조로 인해서 마음을 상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계약 이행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사전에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 거래, 이 거래가 우리 회사에 어떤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이 거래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했고, 그 다음에 이 거래로 인해서 우리 회사에게 앞으로 어떤 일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것을 잘 이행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여러분들이 하는 일은 정말 중요하다. 잘 고려하여서 설명을 하는 것, 그 거래의 중요성과 의미에 대해서 교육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상당히 빼먹기 쉬운데 중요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여섯 번째, 가장 처음 시작되는 공동활동을 꼼꼼하게 계획하고 감독하라. 보통 이제 계약이 체결되고 첫 프로젝트가, 첫 어떤 행동이, 액티비티가 시작될 때는 가장 처음 시작되는 그것에 뭔가 이게 스텝이 꼬여지게 되면 그 뒤로 힘들어져요. 그래서 그런 최초의 공동활동을 꼼꼼하게 계획하고 감독하라. 계약서 조항만 있으면 모든 것이 부드럽게 진행될 것이다. 아, 그거는 말도 아닌 얘기죠. 그냥 계약서 조항은 계약 조항일 뿐이에요. 제가 뭐 변호사긴 하지만, 그리고 계약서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은 드리지만, 계약서 조항이 다 커버하지 못하는 사람들 간의 관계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관계가 시작될 때, 음, 세밀하게 붙어서 어떤 에러 포인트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협상을 할 때 협상을 잘하고 협상의 결과물에 따라서 좋은 계약서를 쓰는 것, 그것도 중요한데, 그렇게 쓰여진 계약서의 기초에서 뭔가 일이 진행되는 그 과정에서도 잡음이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크게 여섯 가지를 좀 머리에 두라. 첫 번째가 계약서에 서명하기 전에 서로 이 좀 인간적인 관계를 형성하도록 노력하고, 두 번째, 협상장에는 전문적인 지식이 있는 사람뿐만 아니고 관계 매니지먼트에 능한, 좀 유들유들하고, 어, 갈등을 좀 잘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투입해야 되고, 세 번째, 계약서 도장을 찍은 다음에 실제 계약을 이행하는 속칭 그 뒤치다꺼리 하는 그 과정에도 협상장에 들어갔던 사람들이 좀 참여가 되어서 브릿지 역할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리고 네 번째가 회사의 중심 인물들, 뭐 대표가 되었든 결정권자들이 지속적으로 커뮤니케이션을 하도록 해서 아, 이 딜이 되게 중요하구나라는 것들을 서로 느끼게 하는 것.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실제 계약을 이행할 회사의 그 직원들, 실무자들에게도 이거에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협상하기 위해 우리가 얼마나 노력했는데, 그리고 이 계약을 잘 마무리하는 게 우리 회사에 큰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라는 것들에 대해서 교육을 해야 되고, 마지막 여섯 번째, 양쪽 회사가 처음으로 시작하는 공동활동은 꼼꼼하게 계획하고 감독해서 첫 스텝부터 얽히지 않도록, 엉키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한다는 것. 협상 자체, 계약서 서명 자체보다 더 중요한 그 follow-up이 예, 얼마나 전체적인 또 흐름을 깰 수도 있고 잘 가게 할 수도 있는 그런 것들을 저도 실무에서 많이 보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짚어준 어, 좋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조우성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